Back on my guap, wait in the pot, hey, rubbing the spot, learn to watch, yeah.
Tick tock, tick tock, tick tock, tick tock. 시간은 가지 tick tock. 그 시간 속에서 기도 나를 매일 손을 모으고 하늘로 부르짖어 의심 대신에 확신을 두려울 땐 담대함에 늘 나에게 머물도록 내가 나약한 내 자신을 의지하는 것이 아닌 아버지 당신을 의지하게 나를 세우소서. 나는 아직까지 너무도 미비하게 그러나 미비한 만큼 창대하다는 것을 믿지. 언제나 지금은 먼 미래지만 오늘이 되겠지. 언젠가 모든 것을 당연히 여기지 않아. 내가 여태 지나온 거리 위 맞는 발걸음이 나를 만들었고 하루 종일 빛나는 내 삶을 주신 주 함께 내 한계를 부셔버릴 그날을 아름답게 맞이하기 위해서 바로 지금 여기에 서있지. 나는 내 삶은 바로 신이 만든 예술 작품에 featuring 나의 불완전함을 사용하는 창조주의 심포니. 나로 인해서 쓰여지는 위대한 history. 어쩌면 이 모든 건 내 이야기가 아닌 history. Put your hands up. Day day 한번 돌아가 보자고. Yesterday day 너가 바로 소녀였을 때에 핑계만 가득했었지. 미래에 대해 소망과 두려움이 내 안에 공존했을 때에 yeah, 그때에 난 거짓말쟁이 나를 매번 속이면 내 안에 원하지도 않던 헛된 바람이 어느샌가부터 생겨. 그걸 따라가다 보니 나보다 네 세상이 더 행복해서 I apologize to myself, I'm sorry. 내가 원하는 걸 인정하지 않아서 미안해요. 나 내 무의식은 언제나 내 영이 원하는 곳으로 가게 만들어진 더 큰 꿈의 집 작은 시작해 내 행복이 자각돼야 집착돼야 지나지만 내 날이 올 걸 알았네. I know my day day. Over trouble, she only my day day. 너도 행복하길 바래. You make my day day. 자고 때마다 새로운 my day day. I just wanna dance, dance like my birthday day, day, day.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해 baby. 이제 꿈을 이뤄줄 차례 맘에 day day. 샬롬 모두가 나를 원하 day day. I just wanna dance, dance like my birthday day. 나 선택받은 자 색다른 삶에 사는 날이 가득하네. 예감에 아주 괜찮은 날씨 하늘과 태양은 발자 못해 아름다워 맥박은 차분해 말은 안 해도 느껴질 거리 이제 나는 어제 나를 바라보지 않네. I don't care. 지금의 나로 말하면 one of course most most wanted. 왜냐면 내가 중심의 굳건히 있잖아. 주인공이 말하고로 주인공이니까 너 왜 아니라고 생각해. 너도 마찬가지란 말이야. 이미 가졌다고 생각하고 움직여봐. 믿음은 바라는 것을 실상이고 안 되는 것을 증거니까 네 머리가 아닌 영원히 가는 대로 가. 기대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비가 내리는 법이야. 축복은 내가 벌린 이만큼 들어오는 거니까. 순수함을 우리 모두가 절대로 잃지 않기 원해 난. 너의 날은 어차피 올 테니까 편하게 미리 너를 꺼내놔. Ladies and gentlemen, Jay Park.
Always on my grind. 난 내가 꿈꾸던 삶을 살아. 너도 빠져나 finally I'm done. 난 나를 계속 움직이게 해. 너의 나들 때 나 향기가 되게. You're welcome to my day.
Put your hands up. 행복하게 원해 you make my day day. 일어날 때마다 새로운 my day day. I just wanna dance, dance like my birthday day. 내가 자랑스럽다고 말해 baby. 이제 꿈을 이뤄줄 차례 맘에 day day. 샬롬 모두가 나를 원하 day day. I just wanna dance, dance like my bird. Wanna dance like my bird. Dance like my birthday day.